용의 설화가 신령한 용두마을. 전에 오기를 수리봉의 줄기가 용맥이니 마을 뒷산이 용머리의 형용이어서 사두리라 쓰고 속칭 뱀머리라고 하였으나 후에 용두리로 불리워지게 되었다. 마을 앞 큰 도로로 나가는 들길이 뱀의 꼬리 부분에 해당되기 때문에 그 길을 곧게 내면 뱀 몸뚱이가 잘려 죽는 형국이 되어 마을에 재앙이 미친다고 여겨 들길 그대로 구부러지게 내었다는 일화가 있다. 구정마을은 본래 거북이 형상을 했다 해서 구정 또는 등구정 마을이라고 표기했으며 용두마을 서북쪽 골짜기에 있는 거동마을은 속칭 뱀이 머리를 들고 오는 형국이라 하여 드거골 또는 두거골이라고 불리어지고 있다.
우리 마을의 예로부터 이 어른들을 공경하고 옛 풍습을 자랑하기 위해서 뭐 구정날 과세라게 해갖고 구정 전날 세배를 한다든가 보름날 우리 지신받기나 저 당산제도 지내고 어르신들을 공경하는 마을로 옛 풍습을 자랑하는 선비의 마을이라고 합니다. 벽화는 제가 이장을 맡으면서 동네가 벽이 너무 한산하고 너무 초라해서 우리가 벽화를 내가 그리기 시작한 지가 5년 동안 지금 그려가지고 동네를 벽화마을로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그렸다고 봐야죠. 우리 마을은 제가 애초부터 벽화마을로 하기 위해서 하는데 지금은 골목골목이 안 됐는데 앞으로 더 벽화를 해서 찾아오는 벽화마을을 만들 예정입니다.
용두마을은 일찍이 주민들이 동계와 수리계를 조직하여 전천 후 영농을 하는 등 진취적이고 적극적인 성향으로 앞서 나가는 마을이다. 용두마을에는 2018년 마을을 아름답게 가꾸기 위해 벽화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아름답고 살기 좋은 용두마을을 많은 사람한테 자랑하기 위해 부부의 연을 맺고 아흔이 다 되도록 용두마을에서 행복하게 살아오신 조규태 위일임 부부가 사진여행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전화번호 좀 알려주소.
내 스타일 아니요, 가시오. <laughs> 가, 그냥. 네? 예, 할아버지 누구시오?
나 몰라.
<laughs> 와, 왜 봐요?
배주가루 따라가는데 나는. 건강하소 그래 말아.
건강하소.
건강하고 한번 쓰겠습니다.
오래오래 건강하게 잘 살소.
<clears throat> 나도 그 말이요. 건강하시지.
덕분에 용두마을 구경 잘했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감사해요.